I want my service now. I want ServiceNow.
I want ServiceNow. ServiceNow 도대체 뭔데 젠슨 황이 이렇게까지 띄워주냐? 안녕하세요, 일맛의 스탠입니다. ServiceNow 연례 컨퍼런스죠. Knowledge 2호 keynote에 젠슨 황이 깜짝 등장했습니다. 사실 요즘 젠슨 황이 이 여러 미디어에 많이 등장하기는 해가지고 그렇게까지 놀랍지는 않았는데 갑자기 이 적극적으로 떼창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이 정도까지 해준다고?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한국에는 잘 알려져 있진 않지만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모르면 섭섭할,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 업계의 잠룡, 기업용 AI 서비스계의 선두주자 ServiceNow는 어떤 회사인지 또 어떤 경쟁력이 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아니 근데 시총이 이제 290조 넘어서 300조 원에 육박하는데 잠룡이라 할 수 있나? ServiceNow는 2004년 이 IT 부서의 help desk 솔루션으로 시작한 회사입니다. 이걸 이제 ITSM, IT Service Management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제 회사에서 컴퓨터가 안 켜져요, 아 프린터가 고장났어요, 계정 비밀번호를 이제 까먹었어요, 이런 이제 요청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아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이제 회사를 딱 입사를 했을 때 컴퓨터 받고 계정 받고 또 인터넷 연결하고 프린터 연결하는 요런 과정들을 이제 onboarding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이제 하루 종일 걸리거든요. 요즘에 또 SaaS도 엄청 많고 이거 하나하나 교육하는 데만 한 세월이 걸립니다. 이런 시간, 장비, 소프트웨어가 모두 다 회사의 자산인데 매주 입퇴사자가 막 계속 겹치면은 관리하기가 정말 정신이 없거든요. 그런데 ServiceNow를 쓰면 이 모든 과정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요청으로 모든 계정 생성, 뭐 장비 할당, 또 권한 설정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처리될 수 있도록 만든 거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IT 관리 부서와 총무팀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었고요. 이후에 HR 부서 업무까지도 이제 확장을 하면서 현재 이제 포춘 500 기업 기준으로 85% 기업이 사용하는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재계약률이 90% 이상이라고 하는데 이건 뭐 거의 모든 고객이 만족해서 계속 쓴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런 소프트웨어는 왜 만들어졌냐라고 살펴보면 당시의 기업들이 이제 부서마다 다른 시스템, 다른 소프트웨어를 다 사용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데이터는 다 따로따로 이제 보관되는 그런 사일로 현상들이 있었던 겁니다. 프레드 러디가 비효율적인 어떤 단절된 것들을 좀 해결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019년이죠. SAP의 CEO였던 빌 맥더모트가 ServiceNow의 CEO로 합류하면서 회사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분이 정말 이 사업 감각이 정말 남달라요. 이 비즈니스 감도가 거의 성수동급이에요. 언변, 판단력, 추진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런 분의 리더십 아래에서 ServiceNow는 이제 단순히 ITSM을 넘어서 디지털 전환, 워크플로우 자동화 쪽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2020년에 코로나가 탁 터지면서 ServiceNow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어떤 onboarding 과정들을 예전에는 출근해서 했었는데 코로나 때는 재택근무자들에게 택배를 보내고 또 원격으로 관리해야 하고 이랬거든요. 이때부터 ServiceNow가 본격적인 AI 모드로 전환하기 시작하면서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럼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ServiceNow를 외쳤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ServiceNow는 엔비디아의 가장 큰 고객이고 엔비디아는 ServiceNow의 가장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이기 때문이죠.
ServiceNow가 AI 서비스를 구현을 하려면 엄청난 양의 GPU가 필요한데 엔비디아가 이걸 안정적으로 공급해주고 있어요. 그 대신에 ServiceNow는 엔비디아의 기술과 제품을 가장 빠르게 검증하고 실제 기업 환경에서 활용하는 핵심 파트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엔비디아는 사내의 모든 업무 ERP 환경도 ServiceNow로 구현을 하고 있고요. 게다가 이번에 이제 두 회사가 공동으로 개발한 AI 추론 모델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바로 Apriel Nemotron이라는 건데요. 이건 LLM을 좀 넘어서 약간 VLM, Vision Language Model이라고 하는 기술로 문서 또 이미지 뭐 이제 각종 이런 자료들을 잘 파악하고 분석해서 데이터베이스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업 내에 있는 어떤 이 데이터 환경들, 이 legacy들이 잘 정형화되어 있지가 않아요. PDF, 엑셀, 뭐 이메일 각종 문서들이 뭔가 이 데이터로 좀 전처리하기 애매한 좀 그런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걸 AI가 이제 비전과 텍스트 이런 것들 multimodal을 잘 이해해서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진짜 에이전트 모드가 가능해지는 거죠. 실제로 Knowledge EO에서 이 아스트라제네카가 보여준 이 데모가 있었는데요. 그게 딱 이런 목표의 청사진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게 그냥 이제 단순히 어떤 SaaS 하나를 쓰고 ERP 메뉴를 하나 딱 클릭하고 뭐 이런 수준이 아니라 AI가 업무 맥락을 제대로 파악하고 진짜 1인분 이상의 역할을 해내는 장면이었거든요. 와, 진짜 이거 소름 돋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ServiceNow가 기존 SaaS와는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일단 이제 세일즈포스로 대표되는 CRM들은 이제 CRM 자체에만 좀 집중이 되어 있는데 ServiceNow는 그것과 관련된 모든 workflow를 통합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 SAP, SAP으로 대표되는 ERP 중심의 환경들은 좀 데이터를 관리하는 데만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요. ServiceNow는 AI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어떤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려는 것들을 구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의 이제 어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환경들은 개별 제품군들의 어떤 조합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각 제품, 각 서비스군들의 긴밀한 연계를 통해서 이 orchestration workflow라는 개념을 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하면 핵심 차별점은 이겁니다. ServiceNow에서는 System of Record가 아닌 System of Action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기존 SaaS나 기존 시스템들이 데이터를 저장하고 정리하고 로딩해오는 개념이라면 ServiceNow는 실제로 이제 일이 돌아가게끔 만드는 거죠. 데이터를 보관하고 열어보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행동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ServiceNow의 핵심 경쟁력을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이제 통합 플랫폼 아키텍처입니다. 하나의 플랫폼, 하나의 아키텍처, 하나의 데이터 모델. 이게 이제 ServiceNow의 DNA인데요. 다른 회사들이 이제 처음에 작게 시작을 했다가 성장을 하다 보면 여러 서비스들이 이렇게 접붙임되는 것처럼 가거든요. 이와 달리 ServiceNow는 처음부터 모든 게 하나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두 번째로 이 AI 기반의 workflow 자동화가 꽤나 실질적입니다. 굉장히 인상적인 개념이 사람이 업무를 이렇게 딱 설계를 해서 AI야 이거 해? 하고 시키는 것이 아니라 AI와 함께 그 업무 설계들을 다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업무가 한 바퀴가 다 돌고 나면 좀 파악이 되잖아요. 이거를 AI가 playbook으로 딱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신입사원 onboarding이라는 업무를 한 바퀴 다 처리를 하고 나면 AI가 그 과정을 학습해서 다음에는 자동으로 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CRM으로의 어떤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널리지 이후에서 이제 가장 충격적인 wording이 전통적인 CRM은 망가졌습니다 라는 선언이었어요. 기존 CRM이 이제 더 복잡해지기만 하고 가치를 주지 못한다는 의미에서 했던 발언이었는데요. ServiceNow가 이번에 보여준 보법은 견적서 문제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결한다 였습니다. 로직 AI와 무브웍스를 인수하면서 CPQ라고 하죠. 이 견적서 관리 문제에 대한 방법론으로 AI 솔루션을 제시했습니다. 기존 CRM들이 고질적인 문제들이 많았지만 생각보다 이 견적서에 관련된 데이터 관리들이 잘 안 되고 있었거든요. Enterprise CRM계의 어떤 세일즈포스, 허브스팟을 가장 위협할 만한 존재로 부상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영업, CRM, 서비스, 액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로 묶는 SystemOfAction 전략으로 차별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가장 궁금한 이제 가격을 좀 살펴보면요. 이 IT 서비스 자산을 관리하는 것들이 월에 한 10만 원 조금 넘게 하는 것 같고, CSM 고객 서비스 쪽은 한 20만 원 정도 넘게, 그 다음에 HR 관련된 것도 한 100불 정도, 13만 원, 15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이 ITOM이라고 해서 IT 운영 관리하는 쪽도 한 200불 내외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기업당이 아니라 인당 가격이기 때문에 합산을 해서 쓰기 시작하면 엄청난 비용이 나옵니다. 뭐 아주 작은 규모의 기업이라고 해도 연간 한 4천만 원, 5천만 원 돈이 나올 수도 있고요. 중견기업이나 대기업 이상 되면 거의 1억 원에 육박하는, 그리고 10억 원 이상의 금액을 내고도 써야 하는 서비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헉 하는 비용이긴 하지만 인건비, 또 새는 어떤 자산관리 비용들, 그런 것들을 잡는 가치를 생각한다면 합리적인 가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ServiceNow 도대체 누가 쓸까요? 주요 뭐 글로벌 고객사들은 뭐 포춘 500대 기업 뭐 거의 다 사용한다고 하니까 뭐 요 정도 이렇게 쟁쟁한 기업들이 다 쓰고 있고요. 국내 기업은 이제 도입을 막 하기 시작하고 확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대표적으로 이마트, 그리고 주요 통신사들, 그리고 글로벌 이제 자동차 제조사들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공통점을 좀 보면 업무의 task가 정말 좀 복잡한 대기업 위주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전반적으로 유저들에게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요. 일단 이제 enterprise 대기업 환경에서는 정말 이제 강력한 도구다라는 평가가 있고, 또 이제 여러 툴을 이제 왔다 갔다 하던 거를 하나로 통합해서 쓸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AI가 실제로 업무 효율을 잘 향상시켜주니까 너무 좋다라는 평가들이 있는데, 하지만 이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10명 정도 되는 팀에서 이 ServiceNow를 쓴다? 야, 이건 뭐 거의 러브버그 잡는데 미사일을 쓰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정도 이제 SaaS를 세팅하고 또 교육하고 조직에 이제 뿌리를 내리려면 최소 이제 3개월, 솔직히 한 6개월 정도는 좀 봐야 할 것 같거든요. 그 기간만큼의 ROI가 나오는지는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현실적으로 좀 추천하는 상황을 좀 네 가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 회사의 임직원이 200명 이상이고 관리되는 SaaS의 종류가 10개 이상이다. 회사에 이제 총무 담당자가 없거나 있긴 한데 이 IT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다. 도입 검토해보세요. 생각보다 이제 세고 있는 IT 비용도 잡고 계정 발급, 복구 같은 업무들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IT 회사인데 이제 클라우드 관련해서 청구서 폭탄을 맞는 회사들, AWS도 쓰고 있고 GCP도 조금 쓰고 뭐 그러는데 이제 안 쓰는 서비스 뭐 instance 비용 이런 것들 좀 나와가지고 당황하셨다면 ServiceNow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다음은 대기업들, 오라클, SAP, 뭐 세일즈포스에다가 자사 ERP, 또 하드웨어까지, 그냥 모든 게 다 복잡하고 절차, 뭐 로그 남기는 거 이런 거 중요한 대기업들, 또 중견 제조업들 있잖아요. 기존의 어떤 ERP를 유지보수하고 뜯어 고치는 비용이라면 ServiceNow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우리 좀 중소기업이라면 약간 이제 이제 스테이를 추천드리고 싶고, 아무래도 이제 기업 규모가 조금 작기 때문에 조금 더 가벼운 ITSM이나 뭐 고객 관리 이런 쪽으로 좀 특화하고 싶으시면 젠데스크와 같은 그런 대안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erviceNow에서 이제 중소기업용 제품도 나온다는 소문이 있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ServiceNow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21세기의 문제는 20세기의 아키텍처로 해결할 수 없다 고 말한 빌 맥더모트의 발언이 정말 기억에 남았습니다. 이제 어떤 데이터베이스의 시대였던 20세기를 지나서 21세기에는 AI가 중심이 되는 시대로 가고 있다는 느낌도 받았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 한 문장에 대해서도 좀 insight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여러분들이 일할 때 바로 받고 싶은 이 AI 서비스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좀 알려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맛의 스탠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nice move 하세요. I want nice move. I want nice move.
Just move, that's right. Nice move. All right, just move, that's right. Are you stuck? What you gonna do now? Are you tired? What you gonna do now?